두 명 이상이에요.
올라온다. 왼쪽으로 갔거든요?
하나 crack.
아, 개핀데, 방갈. 뭐야, 뒤에 다른 팀.
뭐야.
Last 3명인데?
가볼게요.
바위. 아, 개 못해.
약간 천천히 되나?
자, 잘랐어요.
아, 마음에 안 드네.
뭐?
어,
아니, 왜 저렇게 하지, 게임?
그러니까, 딜작 하나? 80, shield 깨고 60더, 40더. 아, 이제 개핀데, 조금만 더 할걸.
나 얘네랑 딜작하면은 될 것 같은데?
어?
4000, 2300.
뭐가 돼,
2700인데요?
예.
뭐가 돼요?
제가 더 될 것 같아요.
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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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뭐가 돼? 저도 가네. 저 지금 900딜이거든요?
2900.
쟤네한테 1600딜만 더 넣으면 돼.
전 1100딜만 더 넣으면 돼.
예. 님도 가능.
저 3000딜만 더 넣으면 돼.
3000딜 많은 모임. 맞고 싶은? 약간 뇌가 저려지셨는데 <laughs> 3000 딜 많은 뭐야.
님들 우리 얘네랑 끝날 때까지 싸우면 안 돼요?
네, 저도 싹 가능.
예. 살살 빼주면서 원도 더블 분대.
네네.
저, 몸빵.
기지,
님들 왜 거기 가? 애들 푸시함?
아이템 챙기려고.
아, 탄 좀 먹으려고.
저 경탄은 많음. 경탄 한 500발 있어.
얘네 또 너무 두드려 패면 안 돼.
예,
숨쉬게 해줘야 돼.
채템이 없는 것 같은데. 얘네 도는 것 같아.
돌게 냅둬볼까?
돈,
약간 일방적인 딜인데, 지금.
단발로 쏴야겠다. 총알 아깝다.
그래, 계속 때려.
나 800딜 남았어.
오.
화이팅, 화이팅. 안 쏘고 남는 탄 줘야겠다. 탄 필요하신 분?
700딜 남았고.
어. 700D 하고 나서 빼요.
700딜이면은 4,000이에요?
<laughs>
500딜 남았어요.
4,000까지요?
네.
와. 네. 경탄 드림.
저 중탄인데, 저.
뭐 줘야 되지? 배터리 드림.
감사. 하나 남았. 저 400딜 남았어요.
이게
얘네 나오는데?
저
빼야겠다. 빼야겠다. 띠띠띠띠.
한 명 일단 다운시켜놨어.
안 쏴버림.
예.
나 안 쏴버림.
걔들 천천히 할 거예요. 아마 저 살린다고.
일단 안 쏨 저.
네, 200, 230딜.
원 온다, 얘들아. 아, 뒤로 빼줘야 되나? 얘네 들어올 생각을 못하네.
네, 뒤로 빼주죠, 뒤로 빼주죠.
예. <laughs>
<laughs> 더 강해져서 와라, 씨.
한번 봐준다.
<laughs> 이번 기회는 봐준다. 어, 뭐야! 안 돼! 친구들!
안 돼!
친구들!
안 돼! 님 몇 남았어요?
애들 회복하게 해야 돼.
<laughs> 어이.
도망가, 도망가. 아, 얘 회복해야 돼, 얘 회복해야 돼.
아, 야, 야, 먹어.
가지마, 가지마, 회복해야 돼. 나 100딜 남았어, 100딜 남았어.
야, 뭐. 야, 먹어, 먹어, 이 새끼야.
아, 내가 감.
나, 한 번. 나 됐다, 나 됐다, 나 됐어, 나 됐어.
아, 님 좀?
나 됐어.
어.
<laughs> 이거 정지당하는 거 아니야? 아니, 왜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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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너무. 아,
야, 왜 포기해?
아니, 아니야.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우디님 몇 남음?
야, 아니야, 이 새끼야. 나 3천임 딱.
아, 3,000이에요?
예.
노가방이네, 그럼.
아, 잠깐.
예.
<laughs>